앞에 아무것도 없고.
음. 떡볶이가 없어.
어. 저 옆에까지 가봤어. 먹고 싶은 게 없어.
왜 없지?
느끼한 거밖에 없어. 와, 밖에 날씨 대박이다.
오션뷰 망고 필요 없다. 어떠신가요?
어, 저기 저 딸기 모찌 있다.
어, 딸기 모찌.
곽진영이.
어, 곽진영 씨 여기도 있어?
어.
갈까?
니 혼자 갔다 오네.
비바람을 뚫고 딸기 모찌 사러 감. 무슨 오천이백 원이 나오노? 와.
골고루 다 먹으면 안 되나? 보라, 흰색, 노란색.
어, 이런 거 막, 이런 거 있는 것도 술 담으면 이쁜데.
아니, 두 개로 먹어볼래. 어차피 두 개는 갖고 있어야 되잖아. 두 명이니까.
그래라?
일단 잔은 한 잔 받아도 된다, 이거.
응.
산은 마음에 드네.
야채 태웠어요?
아니, 일부러 태웠어요.
<laughs>
야채는 뭐 지금,
먹고 싶은 걸로.
어? 음, 그렇지, 그렇지. 뽑아줄게. 나는 죽을 수 없다. 안창살, 안창살, 날름날름.
날름날름 뭐야?
원래 딱 그냥. 알겠나? 원래는 뒤집어야 되는 삭이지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먹는 초밥이 날겠지. 쌈이야?
아니, 초밥. 한 잔.
간장 소스는 안 찍어요?
와사비다.
음.
음, 고기 다 먹었을 때는 비쌌어. <laughs> 빨리 찍어라. 고기 다 먹었을 때는 비쌌어. 이거 나오는 줄 몰랐을 때는. 이거 나오고 뒤에 강황이랑 튀김 나오면 안 비싸. 근데 전마들이 미리 말을 해줬으면 더 좋았겠어. 땡. 못 찍으면 간장. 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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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라고?
그냥 뭐에 찍으면 맛있겠노?
소금이 제일 나은데.
어. 뭐 소금 찍어 먹나?
응.
내가 이거 찍어 먹으랬잖아.
응. 어.
<laughs> 양념인 것 같아.
우와.
껍데기, 껍데기.
아니, 얹어야 돼, 얹어야 돼.
아니, 껍데기.
아니야, 구워야 돼.
아니, 껍데기는 안 먹으면 안 돼.
아니, 구워야 돼, 구워야 돼, 구워야 돼.
<laughs> 오샤, 이래, 이래.
구워야 돼, 구워야 돼.
이 가위는 언제 갖다 놨 건지 술잔 좀 취해봐. 이 가위는 왜 왔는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이거 내 뭐지?
아주 보기 좋고 바람직해.
껍데기는 묻지 말자.
아니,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다 이?
뭐 드시고 있나요?
멘보샤. 배불러.
새우랑 뭐지?
고르게.
고로게일까?
이거 먹고 이제 집에 가나요? <laughs> 또 뭐 남았나요? 말을 안 해줘요. 있어?
이런 거 같이 줘도 되는 아, 오뎅탕.
아, 그냥 오뎅탕 같아. 오뎅탕 아까 아까 있었잖아.
아, 우, 꼼빡 없이 우동인 줄 알았네.
이거 이거. 어.
아.
Five minutes later.
국물 안 좋아한다며.
원래 안 좋아해.
아니, 저기 선생님 바닥, 바닥이 있대요.
근데 칼칼해서 맛있어.
선생님 매, 메말랐어요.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배부르다. 국물 안 좋아한다.
배 터질 것 같아. <laughs> 원래, 원래 안 좋아해.
도대체 언, 언행일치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네.
근데 치,
고기 시킬래 했잖아, 사실은.
맞아. 고기 시키려다가 치즈를 시켰는.
아저씨가 별로 안 친절해서 안 시켰지. 그래서 치즈를 시켰지. 호텔 가서 맛있는 거 먹자는 거 다 취소해요.
아, 진짜 어이가 없다.
<laughs> 우리 아까 어디로 지나왔지? 저기 호텔에.
버리고 가시나요?
예.
저렇게 당당하게 버린다는 말을 하다니 정말 실망이야. 포켓몬은 열심히 하고.
커피, 커피. 칸으로 내린 아메리카노 들고 체크아웃. 흔들어 주세요. 야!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한정식 먹으러 갈 거야. 한정식 먹으러 갈 거야. 한정식 먹으러 갈 거야. 그놈의 한정식. 리얼 어촌.
진짜로. 아니 생, 생선이 되게 싱싱할 것 같아.
설렙니까?
생선 막 많이 먹고.
생선 또 씨를 말리려고.
<gasps> 여기다 여기.
맞아요.
올.
진심 설레하는 중. <laughs>
올. 진짜 설렌다.
이 층이 식당. 이래.
오.
어떻게 한 걸음 보고 딴 걸 보고 한 걸음 보고 딴 걸 할 수 있지?
빨리 가서 먹고 싶어. 돌게장도 주소.
이렇게 항상 아빠의 끼니를 생각하는
통장어 포장 한 개 가자. 나도 못 보겠어. 예수는 음식으로는 절대 지지 않아.
엄청 신나하는 중. 엄청 신나하는 중. 저 행복한 얼굴 좀 봐. 콧노래까지.
이것 좀 생선을 더 좀 줘. 응?
생선은 살 안 쪄.
아, 이거 내가 먹을 뭐 쫄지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 굵은 거 먹네. 음. 다 온 거 아니었어.
어, 그렇네.
미안하네.
됐어.
감사합니다.
어머, 뼈 진짜 크다.
빛이다, 빛. 음.
맛있어?
오징어인가?
몰라, 뭔지 몰라. 뭔데?
가오리?
가오리?
홍어인가? 와, 있잖아. 냉면에 올라가는 거. 근데 엄청 맛있다.
음. 게장 먹어줘, 게장.
간장을 먼저 먹는 게 낫겠지.
응.
게장 딱지에 밥 비벼 먹어야 되겠다.
국룰이지. 당연하지.
자, 맛있네.
별로 안 짜고 괜찮지? 땀은 어떤가요?
조금 달다.
달아?
짜짜짜짜짜짜.
빨리 빨리 먹어. 그럼 맨밥을 먹어야지 근데.
음.
물회가 궁금해지는. 아이고야, 잘 먹었다.
지금 폭탄 맞은 것 같다. 너무 대다. 먹는 게 되다. 음, 진짜 잘 먹다.
소원 풀었어요.
아까 거기보다는 나은 것 같아. 다 입에 손이 가는 반찬이라서.
음. 맛있었어요.
또 오자.
또 오자.
응, 또 오자. 너무 멀어.
여기 두 시간, 세 시간 잡고 와야 되는데.
이거 뭐. 그러니까 방법을 생각해보자 우리가.
엄마 왕복 여섯 시간인데.
아니 하루를 자야지 뭐. 무, 아니 물에 먹어보고 싶지 않나?
그래, 하루는 자야 되는데.
물.
그래, 물회는 먹고 싶은데 너무 멀잖아.
그래, 저런 맛이 어디 있겠? 어, 에이.
어딘가에 또 있겠지.
그래도 여기 음식이 다 삼삼해서 너무 마음에 든다.
맞아, 음식이 다 삼삼했어.
절 그 경상도는 세고 막 그런데 확실히 전라도 맛은 이길 수가 없네.
우리 엄마 같은 맛이랄까. 배는 부르지만 일단 딸기모찌 가봐야 되거든.
내 지금 배가 다 올라올란다. <laughs> 진짜로. 진짜 올라올란다. 포장을 해가 할 수 없나?
어, 모찌는 선물 그거 하면 됨.
어딘데 요 빨리 여기 대볼까?
어머, 저기 옥수수 아이스크림 파나? 아이스크림 커피 버터 세노? 옆에 딸기모찌 집 왔는데. 뭔데? 카스테라 우체국 저거 뭔데?
이거 뭔데? 주차를 못하겠다.
뭔데? 여기 무슨 디저트 왕국이가 뭔데? 삼 대를 내려온 딸기모찌 집이래. 아니, 여수가 언제부터 딸기모찌가 이렇게 유명했는데? 여수가 이렇게 디저트 맛집이었구나. 여수 버터 세노 국밥. 옥수당도 너무 맛있겠다. 옥수당 뭐 파노? 옥수샌드. 옥수샌드는 버터랑 옥수당을 한 수제 샌드입니다. 음. <laughs> 그럼 여기가 입구가 아닌갑지. 아니, 관계자 할래? 빨리 가서 줄 서. 달려! 이거 뭔데?
그래, 저쪽에도 줄 있는데.
뭔데 저기도 왜 줄인데?
이거 근데 뭔 줄인데?
이거 줄 같은데?
이거 한 서너 시간 안 녹아요, 갖고 가면.
우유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식구 하나 이렇게 할게요. 아, 컬러 미쳤다.
아빠도 선물 샀고. 음, 아이스크림 가루 갈아야 했나?
근데 딸 이거 진짜 맛있네.
응, 이거 봐.
이게 이순신 대교다. 이게 이순신 대교 육십.
맞다.